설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가냐면은요. 처음부터 하자면 어떻게 한다? 카톡 나와의 채팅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프로필 편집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프로필 편집. 프로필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프로필 편집 클릭하고요. 디데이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오른쪽 꼭대기가 아니라 하단에 있어. 하단에. 맨 끝에 하단을 클릭해 줍니다. 31일로 써져 있는데 그게 달력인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디데이 표시를 무엇으로 할 것인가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위로 올려주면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이 하트 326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 날짜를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하나 선택을 해주면 디데이를 설정해 보세요 나오죠. 그러면서 프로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디데이 만들기를 해주세요. 디데이 만들기 클릭.
어떤 목적이 디데이를 잡는 거예요?
저는 제 생일을 디데이로 잡을 거니까 여기다가 형숙 생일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숙 생일 축하해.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다 볼 수 있는 거죠. 형숙 생일 축하해. 형숙 생일. 그리고 나서 날짜를 클릭을 하고요. 2023년 11월 13일로 되어져 있는데 지금 현재 이 날짜를 클릭해서 2024년도로 가야지. 2024년도. 2024년도 2월 4일인데 그러면 이게 언제쯤 되는 거예요? 잘 모르겠는데.
날짜를 쓰는 게 그냥 공공을 주는 거예요.
예.
연속으로 다 쓰는 거예요?
그냥 뭐 3월 한 20일쯤 이렇게 잡을게요. 그리고 확인. 아니 저는 저희 아들 입학하는 날로 잡아야겠네요. 확인. 저는 형숙이 생일이 아니라 시영 대학 입학 축하해. 대학 입학. 시형 대학 입학 축하해. 이렇게 날짜를 2024년 3월 4일. 이것은 반복이 없죠. 우리가 반복되는 게 아니잖아. 입학과 졸업과 생일은 를 선택하고 설정일로부터 1일. 오늘 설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디데이 날짜를 1일로 포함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적용을 눌러주세요. 적용은 오른쪽 꼭대기에 있죠. 적용을 클릭하면 여기 보세요. 지금 어디에 떠 있어요? 여기 중간에 제가 선택한 모양으로 시영 대학 입학 축하해 이렇게 나와져 있죠. 그런데 이것을 수정하고 싶다. 수정하고 싶으면 뭐 해주면 돼요? 여기 연필 모양 눌러서 수정을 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모양을 선택했죠.
어디다 갖다 놔?
네. 자기 마음이죠, 뭐. 자기 마음이면 빈 공간에다 갖다 놔야죠. 저는 이게 너무 많네.
그 완료를
이렇게 하고 완료를 해주시면 되겠죠. 완료.
이거만 눌렀는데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완료를 눌러주면 여기에 이렇게 보이죠. 맞죠?
알았어요. 그,
네, 저는 프로필 편집해가지고 이게 너무 많다. 그죠? 이게 어우 정신없네요. 난 사랑합니다를 하나 지워야겠어요. 너무 빈 공간이 없네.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완료. 그러면 저의 카톡 프로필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뭐 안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디데이 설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필 화면에.